좋다, 나 이거 초보, 좋다. 나 이거 초보자인데 삼십 갔어. 오케이. 됐어. 이거 초보자인데 삼십 갔어. 삼십 못 가, 이제. 삼십 못 갈걸? 그치. 바로 죽고. 바로 죽고 다시 플레이. 플레이. 차 좀 다시 뽑아야지. 아, 이 차. 싫은데. 이 차 너무 촌스러워. 따 가지고 빠 먹고 또 죽어주고. 그래도 코인은 다 먹었죠. 아, 안 돼! 오, 죽을 뻔. 응. 안 돼! 아까 거 잘 됐는데. 아까 차 잘 됐는데. 삼십까지 가고. 아, 왜 가, 자꾸. <coughs> 음, 세상에. 나나나나 가리는. 오키? 오키는 아니구나. 못하겠다. 정말 못한다. 난 정말 못한다. 자, 이제 위에 뭐가 있을 테고! 이 점프가 난 제일 싫다니까. 음. 빠. 비트박스. 박스! 음. 음. 아! 다리 때렸더니 겁나 아프네. 오! 안 돼! 제발! 오! 짜짜! 빠시! 오케이. 잘했어. 십이구나, 십일. 야, 제발! 십사.
아, 이 바퀴 죽겠네. 어, 삼십 갔어. 삼십, 아니, 백 점 넘으면 안 되겠지. 백 점 못 넘어, 난. 난 백 점 못 넘어. 어, 자, 잠깐만. 아까 십사 달성했는데 사 퍼센트네. 사 점. 나의 목표. 나의 목, 목표. 십. 십 점 목표. 십 점. 아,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. 나의 목표 십 점. 자, 십 점 갑니다. 자, 십 점 갑니다. 나의 목표 십. 아니, 왜 처음부터 이게 나오냐고. 나의 목표 십 점. 아, 아니. 아니.
거기 유흥가? 어? 아이 새끼 어딜 가고 있는 거야 도대체. 씨. 거긴 뭐야?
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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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치기 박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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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치기. 짜! 아니, 안 뒤집어졌잖아. 장애물도 규칙은 있어야지. 아니, 얘도 규칙은 있어야지.
한계에 도전하는 기술, 승리를 향한 플레이, 한국 타이어
난 이 점프가 제일 싫다니까.
글로벌 파트너
오! 목표 십 점!
카카오 또 뭐해?
예! 목표 십일 점 달성.
아, 십일 층 갈 수 있었는데. 오, 나 십인 줄 아까. 알아서 움직이고. 자, 오, 십이, 십삼. 자, 내 목표는 십이 점, 아니, 십이 점이래. 내 목표는 십일 점인데, 십사, 이십사까지 가주다니 정말 고맙습니다, 오니까. 아까 푸딩처럼 날라왔어. 푸딩처럼 날라왔어. 대박이네, 푸딩처럼 날라오고. 안 돼! 삼십일 갈 수 있었는데. 좀만 하면 삼십일 갈 수 있었는데. 여기 부분이 제일 쉽더라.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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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가고 빠셍. 어. <coughs> 십일인데 십구로 가주다니 정말 고맙사옵니다. 근데 제 다리 정말 아팠사옵니다. 어우, 다리를 집어뜯었나봐. 와, 너무 아파. 와, 충전기 왜 빠졌어? 자, 어. 와, 아까 모임? 아, 여기부터 끝까지 정말 고맙사옵니다. 여기부터 끝까지 정말 고맙사옵니다. 고맙사옵니다. 자, 뿌뿌뿌, 빠빠뿔. 마지막으로 이거. 네, 허용.
아이고, 조용히 좀 하라 그랬잖아, 임마 너. 너 왜 말을 하고 그러냐, 옛날부터? 이게 뭐냐, 임마, 이게. 자리가 이게. 손님 다 나가고. 불금인데, 이게. 내 녹색소? 에?
이건 롤링스카이야. 이건 롤링스카이야.
병신 뭐라는 거야? 뭔 옹알이를 하고 자빠졌어. 뭐? 병신 같은 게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자빠졌어.
롤링스카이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쉬운데?
병신만 살아갖고.
좀?
아유, 보기 싫어. 야, 얘 좀 패줘라.
어, 안 돼!
병신 같은 게. 손님이랑 다 밀려가고 또 손님 다 나가고.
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. 재밌는데?
소금 뿌려라.
처음 하는 건데 재밌는데? 역시 처음 하는 사람한테 잘 안 해주군. 그럴 줄 알았어.
야, 이 새끼들아. 옛날 생각나게 해줄까?
아, 처음부터 죽어. 이제부터 보석은 먹어야지. 아, 보석 일부러 안 먹은 거 아니에요. 아니요. 보석 일부러 먹, 안 먹은 건 아니요.
어렵죠? 아, 내가 왜 골랐을까? 내가 왜 골랐을까?
휴대폰 어딨어?
좀,
아이, 한강주.
내가 왜 골랐을까? 이건 내가 직접 하는 게임이네.
이렇게 정 터지던 우리한테 뭐하러 들어왔어? 그냥 우리한테 잡히지.
자, 뿌쭈. 아프잖아! 따끔한 맛을 보여주겠어.
주재표 어디다 숨겨놨냐?
음, 플레이 안함.
죽인 건 아니지? 야, 네가 미쳐서 날 때문에 해결될 줄 알았어?
저 플레이 안합니다.
너 그 개끼야 임마. 네 꼴을 좀 봐라. 어? 다구리나 당하고. 너 벌써 죽었어 우리 아니면. 응?
뭐지? 그럼 비트박스의 실력을 보여주라는 건가?
야, 뛰지 말고 그냥 우리한테 넘겨라. 응? 주먹을 안 되는 거 봤잖아.
나 비트박스 몰라, 못하는데.
그럼 법으로 조져야지. 나 검사야 이래봬도. 검사님, 저 좀 도와주세요. 검찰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예?